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의 국민 주식 SK 하이닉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좋은 소식이 만들어졌습니다. 최근 들어 삼성전자에 대한 좀 행보도 계속해서 좋게 이어지고 있는데, 지금 마이크론이 guidance를 높게 제시를 한 게 디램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고 가격도 잘 올라가고 있고 하다 보니까 이 guidance를 높게 잡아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디램 시장에 대한 전반적인 모멘텀이 크게 부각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 디램 시장 중에서도 HBM에 대한 모멘텀을 꽉 잡고 있는 SK 하이닉스가 훨씬 더 커다란 수혜를 볼 수가 있을 거라고 해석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디램 시장에 대한 모멘텀, 특히나 HBM에 대한 모멘텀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 영상을 보시게 되면은 조금 짜증 아닌 짜증을 냈는데, 골드만삭스가 얘기를 한 투자 매도 리포트, 그것 때문에 SK하이닉스가 조금 많이 밀렸어요. 그러면서 좀 놀라셨을 투자자분들이 많이 계셨을 것 같은데 놀라지 마셔라 제가 말씀을 드렸고, 골드만삭스에 대한 리포트를 전적으로 부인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랑 공부하시는 분들은 그 이후에 대한 하락이 세일에 대한 기회로 보셨고요. 그거를 모르시는 분들은 패닉에 동참을 하셨겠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저희랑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시장을 감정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객관적인 데이터를 통해서 미래 가치에 대한 분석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면은 이러한 외신 보도나 외신 리포트에 대한 이상한 소리 때문에 하락을 하는 이런 패닉에 빠지지 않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여기 기사를 보시게 되면은 계속해서 돈은 SK하이닉스가 먼저 번다. 결국에는 주식이라는 게 돈을 잘 버는 기업에게는 돈이 들어가면서 돈이 들어가는 기업은 주가가 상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식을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돈에 대한 흐름을 이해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돈에 대한 흐름을 봐서 SK하이닉스를 겁먹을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과거에 얼마 되지도 않았습니다. 7월 17일 날 기사를 보시게 되면은 이 기자분이 얘기하신 거 아닙니다. 골드만삭스가 SK하이닉스 투자 의견을 중립으로 하향 조정하면서 목표 가격도 낮춰버렸습니다. 그러면서 내년에 HBM이 가격 하락할 위험이 있다. 공급 과잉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 HBM에 대한 생태계를 알고 계신 분들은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국내 투자자분들은 정말 신기한 게 보통은 정보 자료를 찾아보시는데 이렇게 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추가적인 좀 정보가 없나, 내가 모르는 내용 없나, 이런 것들을 배우기 위해서 공부하시려고 제 영상을 찾아보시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국내 투자자분들이 가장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게 리포트입니다. 리포트. 근데 여기에 하나가 더 있어요. 영어. 외신 보도나 외신 리포트가 나오면은 그거는 리액션이 진짜 크게 나옵니다. 그냥 국내 기관에서 매도 리포트라든지 하향 조정에 대한 중립 의견이든 아니면은 매도 리포트는 거의 안 나오다 보니까 거의 이제 중립 의견으로 바꾸거나 이제 목표가를 하향 조정한다라고 하면은 그거를 매도 리포트로 보는 경우가 많죠. 근데 그 리포트가 한국이 아니라 외국에서, 미국에서 이제 골드만삭스처럼 커다란 곳에서 얘기를 한다라고 하면은 거기에 대한 리액션이 굉장히 커요. 근데 통계치로 보게 되면은 리포트를 보고 투자해서 돈을 버신 분들이 계신가요? 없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리포트를 볼 때는 이 거시적 환경이라든지 산업에 대한 배경 요런 거를 참고할 때 정도만 보면서 지금 뭐 HBM에 대한 전망은 어떤지, 그리고 미국 경제는 어떠한 방향성으로 가고 있고, 그리고 우리가 조금 확인하기 어려운 인도나 뭐 베트남 GDP 성장률에 대비해서 어디 산업이 성장을 하는지 뭐 요런 부분에 대한 산업 분석 같은 경우에는 참고를 하는 편입니다. 이제 리포트에 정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결과적으로 내가 어떻게 해석을 하고 어떻게 투자 아이디어를 세워 나갈지 요런 거를 보려고 리포트를 보는 경우는 있는데, 리포트에 나와 있는 종목을 보면서 매수 매도를 판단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근데 그걸로 돈 벌었다라고 하는 분들은 저는 지금까지 강연회를 다니면서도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나봤지만 없습니다. 리포트가 안 좋다는 게 아니라 그냥 리포트는 그냥 쏟아져 나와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루에 10종목씩 매일 뿌리면 수익이 매일 안 날까요? 맨날 납니다. 근데 그런 거를 보면서 제대로 된 판단을 하고 상황에 따른 대응을 하고 이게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주식은 그 상황에 따른 대응이 중요한 거지, 단순하게 전망을 보고 그걸 보고 무조건 맞다라고 판단이 되면 그 전망은 언제든지 바뀝니다. 골드만삭스가 투자 의견 안 좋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결과적으로 갑자기 산업에 대한 변동이 만들어지기 시작을 하면서 SK하이닉스가 HBM4에 대한 모멘텀을 더 크게 가져가요. 그러면은 이거 또 의견 또 바뀝니다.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바꿀 수 있는 게 리포트이기 때문에 이 리포트를 맹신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리포트를 보고 겁먹을 필요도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반박되는 내용을 좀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잘 봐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더보기란을 누르시게 되면은 추가 정보를 신청하실 수 있는 링크가 하나 나오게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추가 핵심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을 누르셔서 구글 폼을 통해서 구독자 이벤트 신청을 작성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렸던 추가적인 정보 그리고 핵심적인 내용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 꼭 한 번씩 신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오로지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내용이다 보니까 꼭 한 번씩 구독 눌러주시고 신청 링크를 통해서 정보를 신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1분만 시간 투자하셔서 지금 받고자 하시는 혜택 중복으로도 신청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한 내용들 체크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희망하시는 종목을 적어 주시거나 안내받으실 자료집을 받으실 연락처를 적어 주시면은 저희가 자세한 투자 정보에 대해서 전달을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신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반드시 제3자 제공 동의에 대해서 체크를 해 주셔야지만 제출이 가능하니까 이 부분까지 인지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연락처를 꼭 제대로 적어 주셔야지만 제가 직접 만든 자료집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꼭 신청하셔서 많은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 골드만삭스가 얘기하는 HBM에 대한 공급 과잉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게 지금 HBM에 대한 4가 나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빠르면 내년에는 이제 HBM4가 상용화가 될 거라고 좀 전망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거에 대한 선두주자를 하고 있는 게 또 결국에는 SK하이닉스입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HBM에 대한 모멘텀을 놓치지 않고 있어요. 지금 HBM3E에 대한 모멘텀 점유율이 마이크론이 조금 가져가긴 해서 70% 전세계 점유율을 갖고 있는 SK하이닉스가 한 65%대로 내려오긴 했습니다. 근데 이게 기업에 대한 모멘텀이 크게 훼손될 수준이냐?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
HBM에 대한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골드만삭스가 SK하이닉스 투자 의견을 중립으로 낮출 거면은 엔비디아부터 깠어야 됩니다. 왜냐? GPU가 하나가 판매가 되면 여기 밑에 HBM 7개에서 8개를 붙여서 팔고 있어요. 그러니까 블랙웰 하나가 나가면은 HBM3E 같은 경우에는 한 6개, 많게는 8개 이만큼 붙여가지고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HBM이 공급 과잉이라고 얘기가 나오는 거면은 결과적으로는 GPU도 그만큼 덜 팔리거나 수요가 줄어들기 시작을 했다. 그거에 대한 증빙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엔비디아는 좋다라고 항상 얘기를 하면서 HBM만 안 좋다. SK하이닉스가 투자 의견이 이제 조금 안 좋아질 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굉장히 역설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산업에 대한 구조를 잘 알고 있으면은 이 골드만삭스가 SK하이닉스를 안 좋게 얘기하고 급락을 만들었는데 근데 엔비디아까지 깠으면은 아 진짜 그럴 수가 있겠는데 라고 생각을 하는데 SK하이닉스만 깠다. 그러면은 이거는 공매도에 대한 좀 타깃이 됐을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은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는 방향성을 만들기 위한 그런 방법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과거에도 JP모건에서 삼성전자 안 좋게 얘기해서 급락이 나타나고 오히려 JP모건 서울지점에서는 쓸어 담았습니다. 그것 때문에 불공정행위를 통해서 벌금을 맞았고요. 그런 식으로 해서 외국 증권계는 워낙 규모가 크고 이제 말의 힘이 강하다 보니까 아, 내가 조금 싸게 사고 싶네, 좋은 종목인데 근데 이게 떨어질 가망이 안 보이네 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떨어뜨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이게 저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올라가다가 한번 눌리면은 아, 조금 한번 크게 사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냥 올라갔어요. 그냥 올라갔는데 저만 이렇게 생각을 했겠냐고요. 골드만삭스도 그랬을 거고 시장에 대한 참여자들, 외국인 기관도 다 똑같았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 그냥 계속 냅두면은 조정이 여기서 바닥을 찍고 올라가 버리니까 그냥 여기서 계속 한 50만 원대까지 올라가면 내가 사기에는 부담스럽다 라고 하니까 여기서 하락 사이클 한번 쫙 만들어주고 전저점 깨니까 더 내려갔죠. 그리고 나서 결국에는 업황 자체가 너무나 좋게 잘 받아주고 있고 마이크론이 가이던스 잘 나오고 디램 가격이 상승하는 지표가 만들어지고 있고 하니까 또다시 올라갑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 대한 급락이 만들어졌을 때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고 저랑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한테도 브리핑을 드린 게 SK 하이닉스에 대한 본질 자체가 바뀐 건 없다. 근데 우리가 기다렸던 하락이 여기서 나오니까 이럴 때 우리가 모아가는 전략이 만들어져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 계속 모아가신 분들은 지금 이 상승이 부담스러워서 매수 못하셨던 분들은 기회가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이때 모아서 매수하신 분들은 수익권으로 당연히 전환을 하셨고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반등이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못 샀던 분들은 여기서 샀다. 그리고 여기서 사신 분들도 여기서 비중을 추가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기술적인 분석, 차트만 본다라고 하면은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추세를 깼으니까, 전저점 이탈했으니까, 여기서 이탈했으면 손절해야죠. 원칙적으로 한다면. 근데 그걸 떠나서 이 기업에 대한 펀더멘탈, 내재 가치가 탄탄하다라고 하면은 굳이 팔 필요가 없이 오히려 그게 기회가 된다는 겁니다. 지금 시장에 대한 메가 사이클이 AI고 엔비디아가 GPU 팔아가지고 시가총액 1위를 탈환을 했는데 거기에 value chain을 통해서 엔비디아가 돈을 벌면 SK하이닉스도 돈을 많이 벌고 있고 전 세계 점유율을 압도적으로 가지고 있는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는 SK하이닉스가 그냥 리포트 하나만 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락이 나타났다라고 하면은 악재라기보단 우리는 기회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이거를 기회라고 판단할 수가 있는 거는 뭐죠? 이 산업에 대한 지식이죠. 이 지식에 대한 학습을 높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걸 누가 알려드리고 있죠? 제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SK하이닉스는 기회고 다시 한번 추세가 올라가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30만원 이상까지도 다시 한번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디램에 대한 업황도 계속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디램에 대한 가격 시장, 그리고 HBM에 대한 4 전략, 그리고 삼성전자랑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리고 이 SK하이닉스의 value chain을 갖고 있는 하부 벤더 기업 중에서는 누구를 투자를 해야 되는지, 이러한 디테일한 전략을 제가 알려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추가 정보 신청을 통해서 연락을 주시는 분들은 이 SK하이닉스 이번에 속으신 분들은 이거 많이 하셔야죠. SK하이닉스에 대한 value chain 기업은 SK하이닉스가 30만원 갈 때 30% 40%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그 밑에 하부 벤더 기업은 가볍기 때문에 100% 이상 세 자릿수 수익률이 나타나는 기업들도 분명하게 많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으로 조금 더 빠르게 만회를 하는 방법은 디테일하게 추가 정보 신청을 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또 정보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SK 하이닉스에 속았다, 아니면 나는 아직도 매수를 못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있는 추가 정보 신청을 통해서 연락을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더보기란을 누르시게 되면은 추가 정보를 신청하실 수 있는 링크가 하나 나오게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추가 핵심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을 누르셔서 구글 폼을 통해서 구독자 이벤트 신청을 작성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렸던 추가적인 정보 그리고 핵심적인 내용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 꼭 한 번씩 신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오로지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내용이다 보니까 꼭 한 번씩 구독 눌러주시고 신청 링크를 통해서 정보를 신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1분만 시간 투자하셔서 지금 받고자 하시는 혜택 중복으로도 신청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한 내용들 체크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희망하시는 종목을 적어 주시거나 안내 받으실 자료집을 받으실 연락처를 적어 주시면은 저희가 자세한 투자 정보에 대해서 전달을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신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반드시 제3자 제공 동의에 대해서 체크를 해 주셔야지만 제출이 가능하니까 이 부분까지 인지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연락처를 꼭 제대로 적어 주셔야지만 제가 직접 만든 자료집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꼭 신청하셔서 많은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혼자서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이미 지수가 어느덧 코스피 기준으로는 2200포인트에서 3200포인트까지 1000포인트가 올랐습니다. 근데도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 터놓고 말씀드리면 돈을 못 버신 분들, 앞으로도 지수가 4000, 5000이 간다 한들 크게 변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변한다 하더라도 다른 시장 참여자 대비해서 수익률이 저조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자주 오지 않는 기회, 정말 어영부영 놓치기 싫다라고 하시면은 이 기회 꽉 잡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를 기회를 제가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혼자서 어렵게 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좋은 기회 많이 만들어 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신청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마지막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